강금실 전 법무부 장관. 김건희의 특징은 비리 여부에 앞서서 훨씬 중요한 무엇이 사실인지 정체성 확인이 안된다는데에 있다. 확인된건 윤석열 후보의 처라는 사실. 그외 이름도 얼굴도 경력도 재산 형성 경위도 거주지 관련 논란도 사업 관련 논란도 모든 게 다 분명치 않다. 심지어 다른 사람의 이력을 베꼈다는 의혹까지 제기된다. 정치는 최소한의 사실을 기초로 전개된다. 이것은 확인의 문제이지 사과의 문제가 아니다. 이것은 확인의 문제이지 사과의 문제가 아니다. 정치 오래 한 김종인씨가 박근혜, 최순실 사태를 겪고 직접 관련돼 있는 사람으로 사과를 거론하는건 기이하다. 옹호의 문제도 아니다. 특수수사 전문가이고 대선판에 나온지 상당 기간 지난 윤 후보가 정확한 조사와 해명 준비를 안했다는건지 화내고 강변하는 것도 기이하다. 이는 상식과 정치의 본질에 반한다. 다른 사람들은 말할 것도 없다. 정치는 권력과 이익을 추구하지만 사실을 기초로 한다는 점 명심할 일이다. 문제는 권력은 사람을 무지, 눈먼 자들로 이끈다는데에 있다. 진실을 묻는 질문에 이를 호도하는 정치 언어가 난무하는건 건강치 못하다. 우리는 퇴행의 시기를 아프게 지나가고 있는 것 같다. 강금실 전 법무부 장관.